이거 두부, 이거 두부 단단한 거 사왔나? 두부.
자,
두부조림에 들어가는 양념이거든. 양파는 내가 안 썰이고 그냥 옆에서 구워줄기거든. 양파에서 달큰한 물이 많이 나와. 큼직하게 이렇게 잘라갖고 그리고 구워놓으면 이게 참 홍야홍야히 맛있다.
음,
구워놓으면 그냥 이렇게 한번 갈라준다. 이래 쫑쫑 썰인다.
역시 여름 반찬은 포크초가 들어가야 맛있다.
진간장 세 스푼 넣어주고, 응, 모자라면 이제 더 부어주면 되지. 간장 더 해도 되지. 그리고 이 간마늘 있지, 한 스푼. 고춧가루는 두 숟갈, 물엿은 두 스푼. 물엿을 해 자르륵 하면서 쫀득쫀득하지. 설탕은 단맛만 해주거든. 그리고 또 이제 매실청 한 숟가락 항상 따라가줘야 음식을 잡아주거든. 후추 그냥 촉촉. 예, 안 해도 되는데 조금 뿌려준다. 이제 감칠맛을 좀 있게 하려면은 멸치 육수를 내고 뺑 둘러주거든. 두부조림이니까. 근데 이제 엄마는 연두가 있나 이거 한 숟갈만 이래갖고 이제 짜자자자 만들어 이렇게.
어, 참기름.
참기름은 이제 마지막에 해주고로. 이따 해갖고 굽히면은 참기름 꼬시면 따라 놔비거든. 그냥 이래 놔준다 이래. 옳지. 손이 최고다. 어, 이래 놔줘. 아니 이게 더 편치 안 그래? 이거 왜 두부에서 두급도 안 한 거야. 요 밑간이 조금 되어줘야 되거든. 소금을 조금 가는 소금을 촉촉촉 좀 뿌리죠. 예, 그래야 개미가 있어 두부가.
음, 음, 음,
두부. 이 정도로 구워주면 돼. 이 정도로.
음,
아까 썰어놓은 양파 있지? 이걸 옆에다 놔준다 이렇게. 양파를 옆에다 구워주면은 되게 맛있다. 양파 이것도 나 이제 건져 먹고, 나는 항상 이렇게 구워 먹었는데. 아까 양념 만든 거 있지? 끼얹어준다 이렇게 위에. 이 양파 위에도 또 불을 이리 뺑 멸치 좀 돌려준다. 너무 빙글빙글 하지 말고 소리 줘가면서 한 일 분 정도 다다다다다.
음,
아, 멋지지? 자자자 양념물 있지? 이거를 이제 위에 끼얹어준다 이렇게. 안 깨져도 지가 구식구식 들어가갖고 다 졸여진다. 양념이 다 익었잖아 위에가. 어, 응, 됐지, 됐지. 다 졸여졌지?
어,
마지막에 참기름 뺑 둘러줘 이렇게. 흘리줘. 알았지?
어.
고루고루 가고루.
이 양파 이거 한번 먹어봐라 이거 나는. 음.
음. 그치?
아 이거 많이 굽거든.
음.
이래 또 이래 먹으면 다 좀 못 빈다. 구워 먹고 남지.
음.
그럼 냉장고 딱 넣어놓는다 이가. 그러면은 뒷날 차게 됐으면 간이 딱 배, 더 배갖고 더 맛있다 이게. 음. 찹찹한 게 더 맛있다니까. 그 인물은 좀 없어.
아니다.
뒷날 먹으면.
나름 매력있다. 꼬들꼬들하게 보이면서.